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가년도 문제 예, 삼 번을 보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 나사의 외경이 사십이 밀리미터 그리고 이 회전당 십육 밀리미터 전진하는 한 줄 사각나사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구하라. 어, 이 회전당 십육 밀리미터 전진한다 그랬으니까 리드 길이는 이분의 십육이 되겠죠. 이분의 십육, 팔 밀리미터. 그리고 한 줄입니다. N이 일이죠. 그럼 리드 길이가 곧 피치가 됩니다. 사각나사 피치가 되겠죠. 나사산의 높이는 사 밀리미터다 그랬어요. H는 사 밀리미터 주어졌어. 일 번에서는 나사의 내경 디 원을 구하고요. 그리고 유효지름 디 투를 구하고, 그다음 이 번에서는 피치를 구하고, 그다음 삼 번에서는 마찰계수 뮤가 영 점 일팔일 때 나사 효율 이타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사각나사에서. 어. 그러면은 H가 사각나사에서 산의 높이 H, 요 산의 높이 H, H는 이분의 피치죠. 이분의 피치가 되고 요 H는 이분의 D 마이너스 디 원이 됩니다. 바깥지름에서, 바깥지름 D에서 안지름 디 원을 빼서 나누기 이 해주면 돼요. 여기서 이제 디 원을 계산해주면 됩니다. 이분의 피치는 팔 밀리미터, 이분의 사십이 밀리미터 마이너스 디 원, 그래서 디 원을 구해주죠. 밀리미터로 떨어지게 됩니다. 네, 네. 그 다음 유효지름 디 투는 이분의 D 플러스 디 원으로 해서 이분의 사십이 밀리미터 플러스 디 원 구했습니다. 그럼 이제 밀리미터 떨어지죠. 이렇게 해서 어, 골지름과 그다음 피치를 구하라고 그랬네. 어, 그러니까 지금 디 원이 계산된 값이고 디 투가 계산했고, 피치는 말씀드린 대로 어, 리드 길이 L과 같죠. 리드 길이 L과 같습니다. 또는 이제 두 배 H 해주면 돼. H가 이분의 피치니까 어? 이 곱하기 H 사 밀리미터 주어졌네요. 그렇죠? 그래서 팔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다음 삼 번에서는 마찰 계수가 영 점 일팔일 때 효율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주어진 거는 지금 마찰 계수밖에 안 주어졌으니까 마찰각 로를 계산하면 아크 탄젠트 뮤가 되겠죠. 그래서 아크 탄젠트 뮤가 영 점 일팔 해서 계산하면 몇 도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어, 탄젠트 알파 리드각이죠. 알파는 리드각입니다. 이 파이 탄젠트 알파 플러스 로분의, 아이고, 이건 효율 구하는 식이고, 파이 디투분의 리드 길이인데 리드 길이가 피치랑 같죠. 여기서 알파를 계산합니다. 알파는 아크 탄젠트 파이의 디투 유효지름 구했고, 그리고 피치도 구했죠. 피치도 구했고 팔 밀리미터 계산하면 몇 도 떨어집니다. 그럼 효율 이타는 탄젠트 알파 플러스 로우분의 탄젠트 알파 해서 계산해 주면 됩니다. 곱하기 백 해서 계산하면 퍼센트로 떨어질 거고, 이십육 점 칠구 퍼센트 떨어집니다. 다음 문제 이 번. 코일 스프링의 최대 전단 응력이 사십 킬로그램 per 밀리미터 제곱. 타우 maximum 사십 킬로그램 per 밀리미터 제곱. 자, 요즘은 메가파스칼로 주어질 겁니다. 메가파스칼, 즉 뉴턴 per 밀리미터 제곱으로 주어진다는 거죠. 킬로그램 force per 밀리미터 제곱으로 주어지면 그대로 놓고 풀면 되는 거고, 뉴턴, 킬로그램을 뉴턴으로 고치려면 곱하기 구 점 팔이었죠. 곱하기 구 점 팔을 해서 뉴턴 per 밀리미터 제곱으로 바꾸면 되고, 압축력이 십오 킬로그램 곱하기 구 점 팔을 해주면 뉴턴으로 바뀝니다. 와의 응력 수정 계수 K는 사 씨 마이너스 사분의 사 씨 마이너스 일 플러스 C분의 영 점 육일오. 이때 이제 소손의 직경 D를 계산하라 그랬습니다. 소손의 직경 D를 구하라. 스프링 지수는 십이다 이렇게 주어졌네요. C는 십으로 주어졌네요. C는 십이다. 이렇게. 그럼 타우 맥시멈에서 계산을 해야 되겠죠. 하중의 단위도 킬로그램, 전단 응력의 단위도 킬로그램 force per 밀리미터 제곱. 에스아이 단위면 응력은 뉴턴 per 밀리미터 제곱, 하중은 뉴턴으로 대입하면 돼요. 와의 응력 수정 계수부터 구합니다. 사 곱하기 십 마이너스 사분의 사 곱하기 십 마이너스 일 플러스 십분의 영 점 육일오 해서 와의 응력 수정 계수 계산하고, 다음 타우 맥시멈은 와, 와의 응력 수정 계수 K 곱하기 십육분의 파이 D 삼승 분의 P 곱하기 R, P 곱하기 R로 들어갑니다. P 곱하기 R로 이렇게. 예. C가 small d분의 어, large D죠. large D고 small d분의 large D는 반지름의 두 배예요. 코일 스프링의 평균 직경의 예, 평균 직경은 반지름의 평균 반경의 두 배 해서 표현이 되니까 여기서 이제 R을 끄집어내요. R을 끄집어내면 이분의 C 곱하기 D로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이분의 C 곱하기 D. 그래서 이분의 십 곱하기 D가 되겠죠. 십 곱하기 D. 이렇게. 그래서 R을 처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R의 응력 수정 계수 K 곱하기 파이 D 삼승분의 십육, 십육에 P 곱하기 R 이분의 십 곱하기 D. 이렇게 해서 D가 하나 없어지죠. 제곱. 제곱. 그래서 타우 맥시멈이 사십. R의 응력 수정 계수 계산했고 파이 곱하기 D 제곱, 여기서 D 계산하고요. 이분의 십육 곱하기 하중 P가 십오 킬로그램 들어가고 십 해서 D를 계산해주면 밀리미터 떨어집니다. 자, 계산식에 맞춰서 어, 풀이를 해야 돼요. 식도 맞아야 되고 답도 맞아야 맞게 채점이 됩니다. 문제지를 받으면 계산식을 쓰는 공간이 있고 답을 쓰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식을 적고 답란에 답을 적어주고, 그렇죠? 문제상에서 요구하는 단위에 맞춰서 어, 계산하고 답을 적어줘야 됩니다. 자, 문제 삼 번을 보겠습니다. 표준 평기어의 원주 피치가 십이 점 오육 밀리미터. 피치가 십이 점 오육 밀리미터. 속도비 I는 삼분의 일이고 중심거리 C는 이백 밀리미터. 저 표준 평기어입니다. 표준 피, 어, 스퍼기어인데, 예. 자, 외접이죠. 아무런 말이 없어도 이런 경우는 이제 외접으로 보고 문제를 풀어줍니다. 어, 첫 번째 모듈을 계산하라. 두 번째는 피니언과 기어의 잇수를 구하라. 제트 원과 제트 투를 구하라. 그리고 삼 번에서는 피니언과 기어의 지름, 피치 원 지름 구하는 거겠죠. 디 원, 디 투, 피치 원 지름을 구하라. 이렇게 보겠습니다. 원주 피치가 주어졌으니까 원주 피치는 아, 파이 곱하기 모듈입니다. 파이 곱하기 모듈, 즉 원주 피치는 Z분의 파이 D죠. Z분의 파이 D로 표현이 되는데 여기서 모듈을 계산해 줍니다. 모듈은 파이분의 피치 십이 점 오육 밀리미터에서 모듈 계산해 주고, 그다음 제트 원, 제트 투 잇수는 속도비 I가 삼분의 일이 주어졌는데 삼분의 일은 제트 투분의 제트 원 이렇게 제트 투는 종동기어의 잇수, 제트 원은 주동기어의 잇수로 보겠습니다. 주동기어 잇수가 피년이고, 피년의 잇수고, 종동기어 잇수는 이제 기어의 잇수가 되겠죠. 그리고 중심거리 C가 주어졌어요. 중심거리 C는 이분의 모듈 곱하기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로 들어갑니다. 이분의 모듈 곱하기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는 제트 투는 세 배 제트 원이 되겠죠. 세 배 제트 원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중심거리 C가 이백, 이분의 모듈 구했고 곱하기 응? 네 배의 Z가 되겠죠. 그래서 Z를 계산해 줍니다. Z를 계산해 주고 그 다음에 제트 원을 계산하는 거죠. 제트 원은 계산했고 제트 투는 세 배의 제트 원입니다. 세 배의 제트 원에서 제트 투 결정해 주고 제트 원, 제트 투. 그래서 제트 원과 제트 투는 정수로 딱 떨어지도록 해서 속도비 I가 삼분의 일로, 삼분의 일로 정확히 떨어지도록 제트 원과 제트 투는 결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다음 삼 번에서는 피치원 지름은 모듈 곱하기 잇수로 들어갑니다. 피치원 지름은 모듈 곱하기 잇수니까 디 원은 모듈 곱하기 제트 원 이렇게 해서 모듈 구했고 제트 원 구했고 그럼 디 원은 밀리미터로 떨어집니다. 디 투도 모듈 곱하기 잇수 해서 그죠? 계산해주면 밀리미터, 밀리미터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삼 번 문제 해결이 되고요. 다음 사 번으로 넘어갑니다. 사 번 축각이 구십 도인 시그마가 구십 도 원추 마찰차의 주동축 평균 직경이 사백오십 밀리미터 원추 마찰차입니다. 회전수는 삼백사십 알피엠, 삼백사십 알피엠. 종동축에 팔 마력을 전달한다 그랬습니다. 전달 마력이 팔 마력. 어? 곱하기 일 마력이 영 점 칠삼오 킬로와트죠. 영 점 칠삼오, 칠삼오로 곱해주면 킬로와트로 바뀔 텐데, 킬로와트로 주어질 수도 있고요. 동력을 킬로와트로 주어질 수도 있고 마력으로 주어질 수도 있고, 속도비 I는 오분의 삼이다 그랬습니다. 자, 이때 종동축의 평균 지름 디 투를 구하라. 그 다음 이 번은 마찰 계수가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일 때 마찰차를 밀어붙이는 힘 W를 구하라. W를 구하라. 킬로그램으로, 뉴턴으로 구하라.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그다음 삼 번에서는 선압 F가 이 점 오 킬로그램 per 밀리미터일 때 폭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뉴턴 per 밀리미터로 해서 주어질 수도 있고, 이때 폭 B를 구하라. 다음 사 번은 종동축과 모선의 길이 L이 이루는 각 베타, 아, 베타를 계산하라 그랬습니다. 종동차의 원추 반각을 구하라는 거죠. 종동차의 원추 반각 베타, 아, 베타를 구하라. 자, 일 번에서 디투를 구합니다. 아, 디투. 속도비가 주어졌으니까 속도비를 구하죠. 속도비는 엔원분의 엔투. 직경비에 반비례합니다. 디투분의 디원에서 디투를 구해줍니다. 속도비 I가 이, 오분의 삼 이퀄 디투분의 디원이 사백오십 밀리미터 이렇게 되니까 이제 디투가 밀리미터로 결정이 되고요. 결정이 되고, 자, 이 번에서는 W. 자, 회전 속도를 구해서 동력을 구할 수 있죠. 동력을, 음, 동력을 구해주면 마찰 계수에 밀어붙이는 힘 곱하기 회전 속도로 들어갑니다. 마찰 계수에 밀어붙이는 힘 곱하기 밀어붙이는 힘 구하는 거죠. 곱하기 속도는 육십 곱하기 천분의 파이에 디원 곱하기 엔원으로 들어갑니다. 디원 곱하기 엔원, 디원 곱하기 엔원 이렇게 해서 계산하죠. 그래서 팔마력, 팔마력은 마찰계수 영 점 이오 곱하기 밀어붙이는 힘 W 곱하기 속도 육십 곱하기 천분의 파이에 디원이 사백오십, 엔원이 삼백사십 알피엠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우변의 단위는 킬로그램 force 메타 per sec가 됩니다. 어? W가 킬로그램이라고 보고 마력이었죠. 팔마력입니다. 그러면은 킬로그램 force 메타를 마력으로 고쳐야 돼요. 나누기 칠십오를 해주면 돼요. 나누기 칠십오 이렇게. 그래서 나누기 칠십오를 하고서 해놓고 공식을 써도 상관없죠. 이렇게 해서 W를 계산하면 킬로그램으로 떨어지고요. 어, 곱하기 구 점 팔을 해주면 뉴턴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지금은, 지금은 킬로그램 포스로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이와 같이 해서 계산을 해주면 되겠고, 뉴턴으로 구하라고 했으면 여기다 곱하기 구 점 팔 해주면 됩니다. 바로 위에서 뉴턴으로 바로 구하려면 킬로그램 포스를 위해서 뉴턴으로 어, 고쳐서 집어넣어야 되니까 바로 뉴턴으로 구하려면 칠십오로 나눠서 계산해주면 되죠. 그러니까 참고로 이제 말씀드립니다. 팔마력 칠십오분의 영 점 이오 곱하기 W 곱하기 육십 곱하기 천분의 파이 곱하기 사백오십 곱하기 삼백사십 이렇게 해서 계산했다. 그럼 W가 킬로그램 포스로 떨어진다는 거 아니에요. 킬로그램 포스로 떨어지죠. 여기서 바로 뉴턴으로 구하려면 요 칠십오에다 곱하기 구 점 팔을 해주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W가 뉴턴으로 바로 떨어져요. 뉴턴으로 바로 떨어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 뉴턴으로 구, 구하려면 그 W에 W가 이제 자리에 뉴턴으로 들어가니까 얘 뉴턴을 킬로그램 포스로 고쳐야죠. 킬로그램 포스로 고쳐야 되니까 그때는 이제 나, 나누기 구 점 팔이에요. 킬로그램 포스를 뉴턴으로 고칠 때는 곱하기 구 점 팔, 뉴턴을 킬로그램 포스로 고칠 때는 나누기 구 점 팔이죠. 나누기 구 점 팔로 해서 바로 구해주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해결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 삼 번에서는 폭 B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선압은 접촉 폭당 밀어붙이는 힘이죠. 이렇게. 그래서 접촉 폭을 계산하려면 선압 이 점 오분의 W로 들어갑니다. 이 점 오 킬로그램 force per 밀리미터니까 W도 킬로그램으로 들어가야죠. 만약에 뉴턴 per 밀리미터로 선압을 주면은 W도 뉴, W는 뉴턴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고, 자, 그렇게 해서 계산해주면 밀리미터로 나오고요. 다음 베타를 구하라 그랬어요. 탄젠트 베타는, 자, 지금 원추 마찰차는 외접형입니다. 외접형으로 봐야 돼. I 플러스 코사인 시그마분의 사인 시그마에서 코사인 구십 도, 시그마가 지금 구십 도입니다. 그러니까 코사인 구십 도는 제로, 시그마 구십 도는 일이 되죠. 그러니까 i분의 일, i분의 일 떨어져서 베타는 아크 탄젠트 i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오가 들어가요. 오분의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오가 들어가서 계산하면 몇 도 이렇게 떨어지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종동축의, 종동축의 원추 반각을 계산해 줍니다.